청기 백기 내려.
청기 올리고 백기 내려. 청기 백기 올려. 백기 내려. 청기 올리지 말고 백기 내려. 청기 올리지 말고 백기 내려.
청기 내리고 백기 내리지 마.
백기 올리고 청기 내리지 마. 백기 올리고 청기 내리지 마. 청기 백기 올려. 백기 내려. 백기 내려.
청기 백기 내려. 청기 백기 내려.
백기 올리고 청기 내리지 마.
청기 백기 내려. 청기 내리고 백기 내리지 마.
백기 내려. 청기 올리고 백기 내려. 청기 올리고 백기 내려. 백기 내리고 청기 올려. 청기 내리고 백기 내려.
청기 백기 내려. 청기 백기 내려.
청기 올리지 말고 백기 내려. 백기 내리고 청기 올려. 청기 백기 올려.
청기 내리고 백기 내리지 마.
청기 올리고 백기 내려. 백기 내려.